주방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매순 여사님은 소화기 가지고 불을 진압해 주시고
임시적으로 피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저희 식당입니다. 생각보다 식당에서 불이 많이 나고 있어요. 가스가 누출돼서 화재가 났다든지 가연물에 불이 붙어서 화재가 난 사건들을 보실 수 있거든요. 저희 식당도 예외라는 건 없죠. 그럼 지켜보러 가시죠.
네, 저기도 혹시 여기서 화재 위험성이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먼저 아시는 분?
가스
가스
가스 있고 또
화상을 입거나 이런 거는
네, 여기 소화기가 어디 위치돼 있죠?
이쪽에.
여기 보시면은 A, B, K라고 돼 있잖아요.
예.
A는 보통 화재, B는 유류 화재, K는 주방 화재용. 그러니까 주방에 특성화되어 있는 그런 소화기라고 보시면 돼요. 손잡이를 우리가 본능적으로 꽉 잡아요.
예.
긴장을 하다 보니까 빨리 꺼야지 하고 이거 잡고 안 꺼져요, 절대로.
예.
요거를 요렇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요렇게 걸쳐 잡고 빼야 이게 쉽게 빠지거든요. 소화전이 어디 있는지는 아세요?
밖에.
밖에? 소화전이 옆에 있어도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관심이 없으면.
네.
그렇기 때문에 위치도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직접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계셨습니까, 여기 녹산공장에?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다른 분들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20년 됐습니다.
진짜요?
예. 소화기도 한 번 안 잡았어요. 무섭네요.
<laughs> 불난 적 있어요, 여기?
아니요.
한 번도 없었어요.
예. 서로서로 좀 조심은 했겠지요, 아무래도.
제 신입입니다. 지난주부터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언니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무난하게 좀 잘 배워서 좀 잘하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소방훈련 실시할 건데요. 한 분씩 임무를 맡으셔가지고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NG, 잠깐 NG. 웃으면서 오시면 안 돼요. 불이 났는데.
주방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재순 여사님은 소화기 가지고 불을 진압해 주시고 밖에 있는 가스밸브 잠그러 나가주세요.
예. 갱실적으로 피하세요.
불이 다 꺼졌나요?
네.
<laughs> 갔다 오셨어요?
네.
소화전이 여기 있습니다. 그죠? 이걸 한 번도 잘 안 보시죠, 여기까지, 그죠?
네.
네, 그래서 앞에 수압이 세기 때문에 두 분이서 같이 잡아주셔야 되는 게 가장 주의할 사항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호스가 꼬이지 않도록 그렇게 전개를 해주시고, 같은 방향으로 쓰면은 서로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이 지그재그로, 한 분은 끝을 잡아주시고 한 분은 뒤에서 호스를 잡아.
잡고 있기 안 힘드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잠깐. 안 놀라셨어요? 물 나올 때?
네.
저는 옆에서 놀랬는데.
놀랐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심폐소생술 관련해서 좀 교육 실시하려고 하거든요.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번 해봤어요.
그렇죠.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기도를 확보한 상태에서 이렇게 배웠어요.
네, 한 90% 정도는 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기도를 열어주시고 저기 검정 조끼 입으신 분 AED기 갖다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운데 지점을 손을 꽉 잡으시고 이 손꿈치로 누르시면 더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손의 각도가 90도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ED기 가져왔습니다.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준비되었습니다.
실시가 완료되면 바로 다시 CPR을 실시하셔야 됩니다.
CPR 시작하세요.
하시면 되고,
이거 붙인 위치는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한 개 붙여야 되고, 요거 한 개는 이제 네.
나 하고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앞치마 입으신 분 CPR 갖고 오세요. 좀 받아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네.
아.
네, 바로 이어서.
오늘 훈련 어떠셨어요?
직접 해보니까 힘도 들고 예. 다음에 경험 있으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화재가 났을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보다는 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슴이 뛰어요, 지금도. <laughs> 실제 상황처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고 <laughs> 뛰어. 그래도 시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한번 배우고 싶었는데 잘 배워봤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협조를 잘 해주셔서 성공적으로 훈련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사업장에서 당사에 출입하는 모든 인원에 대한 무재해를 달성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예정이니까 모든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안전한 그날까지
안전을
밥 먹듯이!